한판승부 이 부 문을 열었습니다. 저는 박재홍이고요. 김성회 소장, 진중권 작가, 진중권 작가, 김성회 소장 두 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첫 순서 응답하라 한판승부 시간, 어, 청취자 여러분들의 질문을 두 분께 직접 묻고 답을 듣는 시간입니다. 자, 먼저 진 작가님께 질문. 어, 박 교수님이 질문을 주셨는데요. 진 작가님, 현직 의원들이 대선 후보 캠프에 가서 수행실장, 비서실장 이런 자리 맡는 거 바람직해 보이지 않는 것 같은데요. 작가님 생각 어떠신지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아, 저도 그렇게 생각.
왜냐하면은 국회의원은 한 사람 한 사람이 헌법기관이거든요.
예, 예. 네네.
이분들이 이런 일을 하는 것은 의원들의 관점에서는 이제 줄서기를 통해 가지고 미래 권력이잖아요. 거기서 나중에 좀 자리를 하나 얻어볼까 이런 생각인 것 같고, 후보의 관점에서는 그 줄 세움으로써 자기 세를 과시하겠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뭐 지지 표명 정도라면 몰라도 의원이 무슨 비서 노릇하는 거 이런 것들은 바람직해 보이지 않고요.
음.
왜냐하면 이분들도 결국 지역구에서 뽑아준 분들이고 이분들 뒤에는 뭐냐면 지역에 몇십만 유권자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은 그 지역 유권자들을 모욕하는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요.
예. 음.
그래서 저는 보내주신 의견에 깊이 공감합니다.
예, 역시 같은 마음으로 동의하신다라는 말씀. 자, 김성회 소장님께 드리는 질문은 삼공이삼 님의 질문입니다. 소장님, 정부가 위드 코로나 방안 중 하나로 백신 패스 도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백신 패스가 도입되면 접종 안 하신 분들은 사람들이 많이 쓰는 시설이나 행사 참여에 제한이 있다고 하는데 이거 기본권 침해 아닙니까? 접종 안 한 사람들에게 페널티 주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질문을.
접종을 하신 분들에게 어, 보상을 해드리는 것이고 배려를 해드리는 것이 기, 맞, 먼저 맞고요.
음.
그보다 더 중요하게는 이 년 동안 모든 기본권을 제한당한 소상공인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이분들의 고통을 생각하면 최대 다수가 누릴 수 있는 방법은 역시나 백신을 맞은 분들이 먼저 사용하는 게 옳다고 생각하고요.
음.
물론 이제 사정 때문에, 신념 때문에 안 맞으시는 분들과 사정 때문에 못 맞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만 이분들의 이익보다는 더 많은 수의 소상공인들의 이익을 지금은 고려해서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요.
음.
그 소위 말하는 백신 패스도 이제 육 개월 정도 지나가면 또 그것조차도 이제 종료가 될 것이거든요. 그런 기간 동안은 백신을 안 맞으신 분들은 좀 견뎌주십사. 그건 그분들의 건강과 아, 이 감염 방지를 위해서도 맞는 얘기가 아니겠는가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백신 패스의 어떤 정책 방향 자체는 긍정적인 부분이 있다. 이렇게
그걸 이제
하지만 다
말씀하신 거죠.
불이익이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저는 좀 레토릭이라고 생각해요.
다른 한편 근데 이런 레토릭을 통해 가지고 그런 비판을 하는 것도 우리 사회가 건강하다는 증거라고 봐요.
음.
맞습니다. 예.
이런 비판도 또 우리가 존중해 줘야죠. 예.
네. 그러한 공감이 있는 곳이 한판 승부입니다. 자, 유튜브로 질문 주신 박 교수님은요. 샵 일이일이 이 문자로 어, 문자로 그 저 박 교수입니다. <laughs> 저 문자 주시면 커피 쿠폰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응답하라 한판 승부였습니다.